지난 이십칠일 일본 도쿄에서 열린 EXID 쇼케이스, 바나나컬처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걸그룹 EXID, 이엑스아이디가 팔월 일본 데뷔 앨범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현지 활동에 나선다. 이십팔일 소속사 바나나컬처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이엑스아이디는 팔월 이십이일 데뷔 앨범 위아래 U P. 이들은 앨범 발매에 앞서 지난 이십칠일 도쿄에 있는 제프도쿄에서 기자회견과 쇼케이스를 열고 현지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위아래로 쇼케이스의 포문을 연 이엑스아이디는 생각보다 너무 많은 팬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놀랐다. 너무 감사드린다. 저희가 일본에서 공연을 많이 안 해봤는데 이렇게 활동할 수 있고 앨범을 낼 기회가 찾아오게 돼 너무 기쁘다. 고 소감을 전했다. 멤버들은 이날 낮보다는 밤, 덜덜덜, Hot Pink, Hot Pink를 잇따라 선보였으며 건강 문제로 활동을 잠시 중단한 멤버 솔지가 전화 연결을 통해 이엑스아이디의 일본 데뷔를 축하한다. 참석하지 못해서 아쉽고 일본 팬들도 보고 싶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고 인사했다. 이엑스아이디는 위아래, 아예, Hot Pink 등 지난 이천십오년 세 곡을 히트시키며 인기를 이어왔다. 지난 사월에는 천구백구십 년대 유행한 뉴잭스윙 장르의 곡 내일에를 선보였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일 열 시 이십칠 분 송고.